자, 이거 들어왔습니다. 요거 레벨업 방금 했네요. 87렙 찍혀있네. 보너스 스탯. 어제 박으면 되겠죠? 혈렙 잠깐만 볼게요. 혈렙은 21렙 알몸이네요. 딱 보니까. 이것도 뺄게요. 아, 계승자 상자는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그거라서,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거라서 전설 계승자 상자 적어두고 놔둘게요. 이것도 뽑아놨네. 임팩토가 이미 있나 보네. 아, 요거? 그 이벤트 거기로 뽑았구나. 이벤트 지금 하고 있는 프로모션 그걸로. 알몸이고요. 알몸에다가 8T에다가 7777 77 악스에다가 6호룬에 669에 11펜에 34개 3연가. 그 다음에 희귀 2펜타, 희귀 2펜타, 아, 고급 2펜타죠. 고급 2펜타에다가 시급 풀이고요. 마뎀 490, 명중 600, 15, 600 왔다갔다 하고 있네요. 치명은 272에다가 더블 2에 트리플 83, 무중은 404, 최정도 430, 15 올라가지고 430이었네. 스네는 22에다가 상태 이상 적중 182. 그것도 초월 신화죠. 초월 신화 엘카 2차의 3승, 라울 초월, 에리나 초월 1승 곱하기 2마리, 불칸도전 한 번 더 됩니다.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당신이 가야 할 알려드릴.
요 라그라까지 있고요. 라그라 초월해놨고, 8, 12, 16, 20, 2, 4, 2, 8, 3, 2, 3, 6, 37전설. 2단 3개에다가 1, 2, 3, 4, 5, 6, 7, 8, 9, 10, 17, 20, 27개.
나는
일단은 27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승격은 3승 하나, 2승은 2개, 1승 3개.
당신이
영웅은 도끼 2개 빠지네요.
그래도 초월 다 해놨네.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승격도 다 해놨네요. 희귀 2개 빠지고. 린드에 안타운 박아놨고요. 안타 3단 아나킴에다가 발 3단 17전이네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융합은 다 해놨네요. 영웅은 4, 5, 6, 7, 7개 빠지고요. 융합은 다 해놨고 2개, 3개, 4개, 5, 6, 7개 7정영 희귀 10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71.8, 94, 87, 70에 153개, 이벤트는 69, 영국 컬렉 풀, 오는 96.8, 74, 21, 28전설, 28전설에 요게 22개, 성장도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것도 풀이고요. 2각, 5각, 6각 풀, 6각 풀 계정에다가 12, 9, 11 2단계, 989 2단계, 여기도 686 1단계, 마스터는 855, 여기도 544네요. 544. 은하수 은하수에다가 10의 2단계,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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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616, 서약 5일에다가 42, 숙련도도 보라로 돼 있고요. 석궁 맞추고 있네요. 석궁 5개 좋은 걸로 맞춰놨네. 창도 맞추고 있고, 이도류도 맞추고 있고, 마도사 7전스 워프 제외 이머디까지 있고요. 오브 뮨에다가 프레이 있고요. 석궁은 해루익제 영스풀, 나머지 뭐 하이드 이도버프고요. 연계가 서프까지 30개 다 했고, 연계는 36개, 퀵스펠 위닝 임페방어에서 4개네요. 임페2가 2, 3번만 뽑으면 됩니다. 5번 뽑아놨어요. 5, 6, 7 무적 있고, 아트 13개, 마도사가 3개네요. 파축 완에 아축 6원, 파권 안 해놨고 오면코 다 썼고요. 정리하면은 무기 하나 있는 거고요. 7 아스트라페 요거 30만원짜리 그냥 무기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파템들은 다 서비스고요. 다 당연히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서비스입니다. 그냥 안 잡아요. 아예 9개 10개 다 안 잡습니다. 여기도 안 잡아요. 그래서 요렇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설계 상자 각인 하나 보유 중, 그 이벤트로 나온 거. 펫은 뭐 좋은 건 없고요. 470 해가지고 500 가져가실 분 있어요. 님들 500.
500에서 내고 불가합니다, 형들. 더 안 내려요. 알겠습니다. 2660번으로 올려둘게요. 2660번. 2660번으로 올려둘게요, 형들.